이번 달 들어 첫 열흘의 수출 실적이 지난달과 비교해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하루 평균 수출액 감소폭이 코로나 사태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면서 충격 회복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 충격이 휩쓸었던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 첫 수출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관세청이 발표한 이달 첫 열흘의 수출액은 133억 달러, 수입액은 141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수출액과 하루 평균 수출액 모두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7% 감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지난 2월 이후 급격히 늘어난 하루 평균 수출액 감소폭이 코로나 사태 이전 수준까지 줄어든 겁니다. 주요 품목별로는 반도체 수출이 지난해보다 7% 넘게 늘면서 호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그동안 부진을 면치 못했던 승용차 수출이 7.3% 증가로 돌아섰고 선박 수출은 무려 3배 넘게 뛰었습니다. 반면 석유 제품과 자동차 부품 수출은 여전히 큰 폭의 감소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나라별로는 주요 수출국인 중국과 미국으로의 수출이 모두 늘어나면서 세계적인 코로나19 충격이 서서히 가라앉을 기미를 보였습니다. 앞서 지난달 수출 감소폭이 석 달 만에 10%대로 진입한 이후 긍정적 신호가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전염병에 대한 우려가 있음에도 주요 국가들이 경제 봉쇄 조치를 좀 풀고 있거든요. 우리 주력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과 미국 쪽 수출이 증가했다는 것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가 됩니다.
이에 따라 하반기에는 우리 수출이 소폭이나마 플러스로 전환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오는 가을 코로나19의 재유행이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YTN 김태민입니다.